우리는 오늘 프로필 촬영 출장 가요.
안녕. 거울샷 굉장히 예쁘시네요. 감사합니다. 귀여워.
잘하고 있어, 김혜윤.
이렇게 하고 있으면 돼요? 네. 아니, 낯설어가지고.
이 자리는 오스카의 여신 이정은 언니가 앉을 자리인데 제가 먼저 시뮬레이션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언니. 볼빨간 둬야지. 볼빨간 둬야지. 어우, 짜.
많이 먹네.
응? 안 찍고 있지?
찍고 있죠. 아니, 이 시선을 보니까 뭐 딴 거 더 달라는 건데.
아니. 조용, 조용. 와우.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 추고 요즘 말할 것도 없고.
네, 렌즈 바꾸고.
네, 끝났어요.
고생하셨습니다.
마지막. 끝났어요. 알루하. 알루하, 알루하, 알루하.
수현이 디즈니 노래 부르면 사람들 엄청 좋아하잖아. 목소리가 너무 예뻐서. 지금 되게 인형머리 만지는 느낌이야.
눈도 그냥 이렇게 깜빡거리면 안 되고.
오늘 예쁘게 만화에서 튀어나온 것처럼 여주인공처럼.
수현이 연기해야 될 것 같아. 뮤비 보면서 진지하게 생각했는데 너무 잘해.
완전. 어. 음, 우리 수현이의 메이크업 담당 원장님. 수현이 너무 예뻐하잖아.
어떤 컨셉도 되게 다 소화하는데 특히 공주 컨셉을 찰떡이죠.
음. 원장님은 수현이 메이크업 어떻게 해요?
할 때 수현이는 다 예쁘지만 피부가 일단 너무 좋고 정말 아기 피부, 모찌모찌.
아기 아기. 어.
<laughs> 거기에 저는 이제 살짝 브러쉬만 살짝 그냥 댈 뿐이에요, 사실. 아, 오늘 완전 포인트인데요, 리본?
수현이 오늘 머리는 리본 포인트로.
리포 리포.
귀여워, 이쁘다. 응. 아무나 소화 못하는.
무슨 할로윈 때나 할 법.
수현이는 이런 거 잘 어울려 근데.
그쵸, 진짜.
응, 응. 아, 진짜 예쁘다.
뭔가 수현이는
예쁘게 나온다.
끝. 오늘도 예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어, 너무 예쁘게 나온다, 여기서 봐도.
어.
알루하.
어디가?
저희 오늘 홍쓴부부 언니들 촬영 갑니다. 아, 언니, 언니, 오빠, 언니.
언니들 한 명은 오빠인데? 아. 오늘 촬영장 현장 잘 보여드릴게요.
먹잖아.
잠깐만.
앉아서 먹잖아.
설, 설명 안 해도 돼.
나무 타다가 알지?
설명 안 해도 돼. 설명 안 해도 돼. 자기야, 뭐해? 오늘 무슨 촬영인데?
이순 씨, 알루하 해줘요.
나갔어요?
알로하.
아, 아 인사.
어, 알로하 되게 이름 좋다.
알로하?
알로하.
하와이인가요? 알로하. 혜연 선생님처럼 해야 돼.
눈을 너무 위로 치켜뜨니까 무서워요.
네?
어? 현대센터 포켓이야?
포켓.
아, 포켓이야.
세상에 주머니 너무 많아.
하긴 산타 할아버지도 그 조그만 그 양말에 들어가니까.
그럼요.
포켓나라 혹시 멤버십 발급 되나요?
귀신이랑 같이 막.
내 말에 그렇게 리액션 안 해주겠다 이거지?
그게 아니라 어쨌든 저희도 이렇게 부부끼리 다니는데 즐거워야 돼.
음.
저는 항상 흥이 많아서 모든 현장에 이렇게 즐거운 문자가 있는데
아니 근데 둘하고 있으면 재밌지. 기운이 너무 좋아.
한번. 근데 저는 볼게요. 할게요. 가볼게요. 아,
아, 더워. 아.
이순아, 이거 뭐야?
왜?
아, 피하면 안 되지.
왜?
나 아까 닦으려고.
뭘 가관이야. 가관이란 말이 어디서 가관이겠지.
가. 나 지금 혀가 꼬여서 그래. 먹어가지고.
치아에 립스틱 묻었어 지금.
아, 더워.
아, 근데 자기도 얼굴이 지금 장난 아니야.
왜? 너무 아름다워서?
누가 보면 이렇게 쓸린 줄 알겠다 이렇게. 그랬어.
거짓말하지 마.
아, 거울 있으면 한번 봐봐.
지금 딱 봐도 너무 섹시하고 너무 귀엽고 깜찍한 것 같은데. 이슬아!
왜?
기름이 많으니까 이게 털이 지금 짝짝 달라붙어.
고생하셨어요.
아, 오늘 일찍 끝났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알루하.
알루하. 드디어 알루 프렌즈에 우리 지연이가 나타났어.
미용 대표님과 십 년째 함께하고 있는 남지현입니다.
지연아 고마워. 옷도 심플하니 머리도 같이 이제 심플하게.
음.
함께 심플하게. 우리 지연이 완전 예쁘게 나와야 될 텐데.
이 작품 분위기랑 잘 어울리죠.
음.
엄청
의상이 심플하니 좀 오버사이즈로 어, 중성적인 느낌을 가지게 해주기 때문에 우리 지연이의 오늘 메이크업 컨셉은 원장님 설명 좀 해주세요.
맞아요. 가졌어요. 컨셉은요?
너무 화사한 느낌으로 사실 하진 않았고 뭐 드라마의 컨셉이나 분위기가 살짝 좀 있기 때문에 그런 느낌을 좀 맞춰서 또 잘생기게 해달라고 하니까.
어, 어, 어.
잘생기게 해주세요.
그러면 드라마 삼육오에서는 어떤 식으로 메이크업해요?
진짜 사실 삼육오는 꾸안꾸의 정석 같은.
맞아. 그동안의 드라마도 사실 많이 하진 않았는데 이번 드라마가 절정을 찍은 것 같아요.
맞아요.
꾸안꾸의 절정.
음, 그러면
맞아요, 맞아요.
느낌으로.
지금보다도 메이크업 더 안 한 거네? 안 하네,
어,
지금은 오늘
삼육오.
많이 한 거죠.
잘생기게 많이 했죠.
<laughs> 속눈썹도
음,
<laughs> 어.
붙이고.
헤어도 삼육오 드라마 때문에 원래 지연이 머리 되게 많이 길었는데 드라마 삼육오 땐 조금 미디움 길이로 층도 좀 내서 완전 내추럴한 머리로 드라이 안 한, 근데 다 듯, 안 한 듯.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안 한 듯. 이천이십 년의 약속은 열일하는 것으로.
어.
맞아.
좋은 작품만 많다면 많이 하겠습니다.
그지, 맞아. 우리 지연이 좋은 작품만 많다면.
네.
안녕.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어, 지연아.
바이바이. 안녕히 가세요.
오늘 제작 발표 잘해.
네.
음. <laughs> 저기서 인사하는 거야?
오늘 갈게요.
<laughs>